자, 시골에서 이제 일을 많이 하셔가지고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이 전체적으로 지금 팔도 지리고 턱도 입도 떨고 그렇습니다.
손도 떨고.
손도 떨고. 그래서 오늘은 지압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처음에는 약간 약하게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차 타고 고기 사러 갔나?
어,
그런가 봐요.
어휴.
전부 여기 견갑골 어깨 여기서 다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지압하실 때도 한 손으로 하시면 무리가 갑니다. 그래서 양손을 쓰시기 바랍니다. 이 본인이 기가 다 빠지거든요. 원래는 앞에 이게 얼굴이 쏙 돌아가는 그게 있어야 되는데 <laughs> 지금 그건 없습니다만.
아, 뭐야.
그래서 처음에는 무리해서 많이 하시면 안 되고, 이게 이제 지압이 있고 문지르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문지르기로 하셔야 됩니다. 지압 하시면 뭐 그냥 웁니다. <laughs> 전부 혈기가 다 막혀서 그렇습니다. 그럼 1차적으로 하시는 일은 식품으로, 음식으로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아야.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렇게 원래 이제 손가락 끝에서 시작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너무 많아 일로 하면 막 쇠가 빠지도록 하니.
촌에 그리 말 그대로 쇠가 빠지게 일을 해서 다 이게 골병 든 겁니다.
그래.
이 귀농귀촌 하시거나 뭐 귀촌은 괜찮습니다만 귀농하시는 경우에는 이게 체조도 하시고 참 기계 가지고 하셔야지 이 골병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목에서 올라가는 게 여기서 다 여기 대추혈이라고 있거든요. 약간 뾰족한 부분. 예, 여기, 예, 여기서 거의 이제 혈이 여기서 다 컨트롤 됩니다. 그럼 이런 이제 치매 예방이라든지 이런 것도 이렇게 매일 귀를 하루에 최소한 두세 번씩 귀를 쭉쭉 이렇게 지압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100가지 혈이 맺힌다는 분이 백해 여기 있지 않습니까? 용골 바로 뒤에입니다. 요 가장 높은 두 뒤에 요 부분 지압을 해주시면 치매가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몰랑몰랑합니다. 근데 여기 이제 좀 딱딱하신 분들은 치매는 아직 문제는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한의학적으로 하시는 분들의 말씀입니다. 인용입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본인이 이제 하셔야 되고, 손가락도 끝에서부터 이렇게 딱 눌러 보십시오. 아픈 부분이 있으면 이 장기하고 다 연관이 다 되어 있거든요. 어디 아프면 아프다 해서. 그러고 이제 이 혈이 이쪽으로 기가 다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딱 눌러 보시면은 딱 아픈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는 조금 쉬었다가 집중적으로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 아프다니까 여기 굽어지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는 전부 여기 소위 찌꺼기들이 여기 다 맺혀 있거든요. 겨드랑이도 마찬가지고 사타구니도 그렇고 전부 다 그렇습니다. 굽은 부분은 매일 이렇게 곽곽곽 본인이 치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본인 지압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갑자기 이제 안 좋으신 분들, 다리에 쥐가 난다든지 하시는 분 계시거든요. 자, 그런 분들은 어떻게 치료를 하냐면, 치료가 아닙니다. 이것은 예방요법입니다. 먼저 이제 이 발에서 시작합니다. 발가락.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지압을 하는 거죠. 그럼 여기 보시면 이제 심장, 요거는 신, 콩팥입니다. 여기 이제 용천혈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여기 전체 발가락이 여기가 여기 몰려 있거든요. 신장이 안 좋으신 분은 여기 쭉 눌러보면 아픕니다.
이 발하고 손, 귀, 요 세 개만 잘 지압을 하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어, 어.
문제는 이제 일을 많이 하셔서 그런데, 우리가 이제 영어로 이제 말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병 중에 막 그런 병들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병은 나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 외에는
아가,
예.
우리가 이제 나설 수 있으니까
밥은 엄마 한 솥 해놨거든.
예.
그렇긴 해.
지압이라든지 식품으로 거의 다 합니다.
그래, 뭐지.
제가 한의사도 아니고 의사 아니기 때문에 일단 제가 지금까지 배운 걸로 보면 그렇다 하는 겁니다.
아, 그건 요 농안에 엮으면 된다. 프라이팬을 내가 하는 게 네가 안 낫겠나? 아이고, 따라.
1시까지 가야 되는데
어디?
거기 수연이 가게.
아이고, 도와주러.
아니, 그 오늘 좀 있으면 일이 없다더라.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장단지 부분에 여기 그 하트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 심장입니다.
어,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지압을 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손 힘이 좀 약하신 분들은 어떤 뭘 사용하시냐면 볼펜 있지 않습니까? 볼펜을 사용하셔도 되고 약간 좀 두루뭉실한 걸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방법은 그러합니다. 그래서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처음에는 뭐 완전히 앓습니다. 그냥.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제 올라오거든요. 예. 이런 식으로.
아이고야.
갔나?
예.
아야야.
오늘 아침에 갔습니다.
그, 어디서, 비행기 어디서 타는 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인천공항에서 예.
어?
인천공항 예.
인천.
예.
아, 그러면 밀양에서 열차
또 와버려, 아프나.
심장 강화시키는 거니까.
타고 갔네.
아, 밑에 그 다 온 아들 다 버스 타고 갑니다. 인천까지.
아야.
아, 인천까지 버스 타고.
자, 오늘 일단
예,
예.
여기까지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또 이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